여러분, 라면 봉지 하나 잘못 버렸다가 십만 원 과태료를 내야 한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믿기 어렵겠지만 지난달 실제로 서울 종로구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주민이 기름 묻은 라면 봉지를 종량제 봉투에 넣었다가 단속에 걸려 십만 원 과태료를 물게 된 겁니다. 이제는 남 얘기가 아닙니다. 시월부터 전국적으로 쓰레기 분리수거 단속 기준이 훨씬 더 강화되면서 아주 사소한 실수 하나에도 과태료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십 년 넘게 폐기물 관리 현장에서 직접 보고 겪은 사례를 토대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종량제 봉투에 절대 넣으면 안 되는 다섯 가지 금지 항목, 그리고 실제 과태료 사례와 생활 속 꿀팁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게 바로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의 경계입니다. 원칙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동물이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사과, 귤, 바나나 껍질이나 밥, 국물처럼 사료나 퇴비로 활용 가능한 것들은 음식물 쓰레기이고, 닭뼈, 돼지뼈, 소뼈, 조개 껍데기, 게 껍질, 계란 껍질처럼 동물이 먹을 수 없는 것들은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조금이라도 먹을 수 있는 부분이 남아있으면 음식물 쓰레기로 본다는 겁니다. 치킨뼈에 살점이 붙어 있다면 살점은 음식물, 뼈는 일반 쓰레기로 나눠야 하고 계란 껍질에 흰자가 묻어 있어도 마찬가지로 구분해서 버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단속은 얼마나 엄격할까요? 라면 봉지에 기름 묻은 채로 버려서 십만 원, 치킨 뼈에 붙은 살점 때문에 팔만 원, 종량제 봉투 대신 검은 비닐봉지를 사용하다가 이십만 원, 심지어 회사 영수증이 들어간 사업장 쓰레기 섞기로 최대 백만 원 과태료까지 부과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 정도쯤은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결국 수십만 원 벌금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음식물 쓰레기 예외 규정도 있습니다. 복숭아, 씨자두시 같은 과일 씨앗, 양파, 마늘, 대파 껍질이나 뿌리, 소화가 어려운 짠 음식류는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합니다. 다만 김치처럼 짠 음식도 소금기를 충분히 헹궈내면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음식물 쓰레기통에 넣었다가 단속되면 억울한 일이 생길 수 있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시월부터 단속이 강화되면서 종량제 봉투에 절대 넣으면 안 되는 다섯 가지 금지 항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사업장 쓰레기입니다. 회사 영수증, 명함, 서류 같은 게 들어있으면 사업장 쓰레기로 간주돼 최대 백만 원 과태료가 나올 수 있습니다. 둘째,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과일 껍질이나 밥, 국물은 반드시 음식물 전용 수거통에 넣고 물기를 제거한 뒤 배출해야 합니다. 셋째, 캔류입니다. 음료수 캔이나 통조림 캔, 부탄가스 같은 건 재활용 분리수거 대상입니다. 반드시 내용물을 완전히 비우고 가스캔은 구멍을 뚫어서 안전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넷째, 플라스틱 용기류입니다. 음료병, 세제통, 배달음식 용기 같은 건 기름기와 양념을 씻어내고 라벨을 제거한 후 재활용으로 분리해야 합니다. 다섯째, 비닐류입니다. 라면, 과자빵 봉지, 배달 포장지는 반드시 씻어서 비닐류로 버려야 하고 은박지가 섞여 있으면 일반 쓰레기로 분류해야 합니다. 추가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지정된 종량제 봉투만 사용해야 하고 임의의 비닐봉투를 쓰면 이십만 원 과태료가 나옵니다. 또 배출 시간과 장소도 꼭 지켜야 합니다. 지자체별 수거 요일을 확인하지 않고 임의로 배출하면 단속될 수 있고 종량제 봉투를 너무 꽉 채워 테이프로 묶는 것도 불법입니다. 최근에는 씨씨티비와 봉투 개봉 단속이 강화돼 봉투 안에서 영수증이나 명함이 나오면 바로 주인을 특정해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동물이 먹을 수 있느냐 원칙으로 구분하면 되고 종량제 봉투에 절대 넣으면 안 되는 다섯 가지는 사업장 쓰레기, 음식물, 캔, 플라스틱, 비닐입니다. 여기에 더해 지정된 봉투 사용, 배출 시간 준수, 봉투 용량 제한까지 지키셔야 과태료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내 지갑을 지키고 환경을 살리는 길입니다. 시월부터는 특히 더 주의하시고 오늘 들으신 내용을 꼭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대충 잘하고 있는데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단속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치밀합니다. 실제로 요즘은 종량제 봉투를 무작위로 개봉해 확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봉투 안에서 명함 한 장, 영수증 한 장만 나와도 바로 주인을 특정할 수 있습니다. 씨씨티비가 설치된 지역은 더더욱 피할 수 없죠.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 궁금하시죠? 사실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첫째, 쓰레기를 버리기 전 꼭 분리수거 원칙 삼 단계를 체크하는 겁니다. 내용물은 깨끗이 비우고 씻고 라벨을 제거하는 것. 둘째, 종량제 봉투에는 오로지 일반 쓰레기만 담는다는 원칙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음식물 캔, 플라스틱 비닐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단속 대상이 됩니다. 셋째, 내가 사는 지역의 배출 요일과 시간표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같은 서울이라도 자치구마다 다르고 경기도만 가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작은 팁이 하나 있습니다. 쓰레기를 버릴 때 투명한 작은 비닐봉투를 활용해서 쓰레기를 분리해 종량제 봉투 안에 넣으면 훨씬 깔끔합니다. 예를 들어 작은 뼈나 음식물 찌꺼기처럼 애매한 것들을 비닐로 묶어 넣으면 단속할 때도 훨씬 명확하게 일반 쓰레기임을 구분할 수 있죠. 이건 현장에서 단속 나오는 분들도 아, 이분은 제대로 알고 버리시는구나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과태료가 두려워서만이 아니라 환경을 지킨다는 관점에서도 우리가 이 원칙을 잘 지켜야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일반 쓰레기랑 섞이면 재활용이 불가능해져서 매립장이나 소각장으로 직행하게 됩니다. 결국 환경오염은 심해지고 처리 비용이 늘어나서 세금으로 다시 부담해야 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내 지갑도 지키고 환경도 살릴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핵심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동물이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로 판단한다. 종량제 봉투에 절대 넣으면 안 되는 다섯 가지 금지 항목은 사업장 쓰레기, 음식물, 캔, 플라스틱, 비닐이다. 지정 봉투 사용, 배출 요일 준수, 봉투 용량 제한까지 지켜야 과태료를 피할 수 있다. 이제 시월부터는 단속 기준이 훨씬 더 강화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만 지켜도 최소 수십만 원의 과태료는 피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실수가 내 지갑을 털어가고 또 환경까지 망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가족이나 이웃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야, 이거 모르고 잘못 버리면 큰일 난대 하고 한마디만 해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